안 끼고. 뻥. 아! 아! 왜 안 돼, 이거? 아! 이게 안 된다. 이게 아마 나이트 3인가? 그럴 거예요. You must be hero I all about. It's so adorable. <laughs> 박격이 만렙이 그래도 데미지가 괜찮아요, 나름. 공속도 이게 사령 쓰면 빨라지고. 쿵짝쿵짝이 들린다. 아니, 히든에 그냥 잡아버리는데? 만렙 필요 없겠지, 농담? 나도 이제 쓸 수 있는 박격포를 좀 만들자. 나 3렙 정도로 만들어줄게요. 이게 만렙에 사령 쓰면 잡지 않을까? <laughs> 와이씨, 와, 개무섭다, 이거. 포탄 날라오는 거. 보스 잡았어? 어? 작은 소형 핵탄도 있는데 그게 들어간 듯. 야, 니네가 무슨 러시아야? 야, 핵 있네. 야, 이거 핵이었어. 야, 핵이었어. 나 몰랐는데 핵이었어. 차를 bomba 넣어서 <laughs> 발사하면 멸망할 듯. 스킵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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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냥 잡지, 이거는. 이지. 이게 다 5렙이 되면은 사령 뭐야 이거. 엄청날 겁니다. 그럼 옆쪽에서 봐야지 안 되겠어. 이야, 잘 잡는데? 뿡. 우와! <laughs> 와! 와! 아, 진짜 신났어. 이거 찐팬이야, 나.
가자, 보스 딱대. 불은 불로 상대한다. 몰라? 불은 불로 상대한다. 오케이. 맞아, 이거 농단 이따구로 깔아줘야지. 이거 fireball 이상한 데 써. 그래, 이거 생각 못했네. 이걸 놀이라고 하기엔 좀. 얘네가 쫄라락 쏘고 끝낼 것 같은데, 뭐. 폭탄 발사! 가자! 3000! 2000! 1000! GG! 와! 와!